안녕하세요. 농어촌 희망재단과 달성군 장애인복지관이 함께하는 농촌교육문화복지지원사업의 아로마 강사 박희숙입니다. 갑자기 햇볕이 너무 강해졌죠? 완전 여름인 것 같은데 봄 없는 여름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즘 뭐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지만 그래도 어르신들을 피부 보호 차원에서 선크림 오늘 만들겠습니다. 작년에는 스프레이로 했는데 이제 조금 손에 묻는 게 귀찮더라도 바르는 걸로. 네. 요즘 근데 무기자차, 유기자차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항상 눈이 안 시려운 피부 자극을 조금 덜 주는 무기자차로 만들 건데, 조금 단점이라면 약간 하얗게 된다는 거, 백탄 현상이 일어나는 거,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짧다는 거. 그래서 점심 드시고 한번 더 발라주셔야 되는 건 아시죠? 작년에도 만들고 했으니까. <laughs> 일단 재료 먼저 소개드리면 워터 기본적인 거, 알로에 베라겔 수분력, 그리고 여기 물, 호호바 오일, 그리고 코코넛. 아무래도 작은 알갱이의 오일들이 들어가야지 발림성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크림 제형으로 만들려면 로션 제형 만들기 위해서 올리브유와 왁스, 오일류, 물류, 그리고 알란토인 자극 덜 주기 위해서 하고요. 그리고 히아루론산 수분감 유지, 제일 중요한 zinc, titanium dioxide, 요 두 가지가 선크림의 주 원료예요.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로션이나 크림 같이 만들 수 있고, 여기는 수분력, 요 두 가지. 요게 노화를, 햇볕에 그을림 노화를 방지하는 거. 그 다음에 티타늄은 저희 이제 열로 인한 화상, 그거를 방지하기 두 가지를 쓰는 거고요. 그리고 오일로는 코파이바, 나무 향이 나는 건데, 음, 정신적인 의미에서는 불안감 해소도 되지만 맑은 깨끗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이렇게 코파이바 오일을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재료를 물, 오일류 요렇게 손을 짚었는 거 보셨죠? 요거를 각 비커에 담아서 불 위에 얹어가지고 만들었는 게 요렇게 하얀 색깔 나는 우리 그냥 로션 제형 요렇게 담아놨고요. 요거를 자, 뚜껑을 여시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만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소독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거꾸로. 그리고 코파이바, 자, 이 번 에센셜 오일을 다 부어주시고요. 맑은 투명한 색깔이기 때문에 오렌지 같이 색깔은 드러나진 않아요. 그리고 안에 같이 되어 있는 스틱으로 힘드시겠지만 조금 섞고 아래 위로 좀 막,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위에 꼭지만 떼시고요. 알란토인이랑 히아루론산, 비타민 E 들어가 있는 진정 효과와 수분이 들어가 있는 삼 번을 어깨선까지, 제가 양을 어깨선까지 될 만큼 넣어놨지만 혹시라도 좀 많이, 많이 들어가 있다 싶으시면 어깨선까지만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튀어나오지 않는 선에서 막 저어주세요. 자, 골고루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긁어내시고요. 묻어있는 거 뚜껑을 잘 닫고, 뚜껑 닫을 때 위에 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중간쯤에 꽉 닫고 스티커를 스티커로 마무리. 네. 다 만든 선크림은 구월달 안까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너무 길게 드리면 또 남을 것 같아서 구월 말까지는 다 사용하시고요. 쓰시는 거는 빵빵해서 쓰시는 건 아시죠? 그리고 스티커에 여기 햇님 모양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와 안 헷갈리실 거라고 믿습니다. 얼굴하고 손등, 팔, 목까지 발라주시고요. 잘 사용해 보세요.